좋은 사과는 요게 숨구멍이라고 해요. 숨구멍들이 좀 확실하게 표시가 나고, 그리고
네네네.
있으면 좋은 거구나.
앞 표면에 보면 살짝 이렇게 스크래치 같이 간 거 있죠.
스크래치 노랗게. 예. 예.
당도가 꽉 차면 그런 현상들이 일어나요.
저게 당도가 차면 저렇게 되는 거구나.
네네.
이게 이제 거칠거칠한 부분이 있으면 더 맛있는 거예요. 숨구멍이 크고.
아.
우린 안 그렇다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생각했는데.
아, 형님 안녕하세요.
아, 형님 안녕하세요.
아유, 이거 누구신가?
예. 아, 네.
네, 안녕하세요. 아, 일하고 계셨구나.
아, 반갑습니다. 예, 예.
아, 이거를 지금 제가 이제 사과를 따왔는데,
와, 크다.
우와.
이거를
어머.
진짜 크다.
얼마 주고 사 먹어야 되는 거야?
예, 예. 백화점 들어가면 10,000원 하죠, 이거.
그 정도 할 수 있다고 봐요.
하나에. 이거 진짜 지금 뭐 10,000원 얼마야, 지금 이게 지금. 3, 40만 원짜리야.
색이 요거는 조금 못하니까 사과를 살짝 돌려줘요. 제일 나중에 따면.
수도꼭지처럼 이게 돌리면 돌아가네, 이게.
그렇지. 이런 거는 덜 따졌잖아.
예.
잎도 이렇게 따주고
아.
하나하나를 다 관리를 해야만이 돼요. 그래야지 고품질의 사과가 되는 거예요.